아씨, 아, 어제 너무 달렸나. 아, 머리 깨질 것 같아, 진짜. 음. 아.
네, 여보세요?
영흔 씨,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?
아, 네, 가능해요.
이번에 촬영 잡힌 게 있는데 출연 가능한지 물어보려고 연락했어요.
아, 피디님이 불러주시면 바로 가야죠.
고마워요. 아, 근데 이번에 키스신 있는데 괜찮으실까요?
키스신? 아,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안 해봤다고 티내는 게 맞는 건가, 이거? 아이, 뭐 별거 있겠어. 용기 있네.
그럼요, 가능하죠.
아, 역시 영흔 씨는 빼는 게 없어서 믿고 연락하는 배우예요. 근데 키스신 해보셨어요?
그럼요, 해봤죠.
그럼 촬영 날 뵐게요. 감사해요.
네, 들어가세요.
아, 그냥 안 해봤다고 솔직하게 말할 걸 그랬나? 아니지. 내가 키스신을 안 해본 거지 뭐.
키스를 안 해본 건 아니잖아. 아, 할 수 있어. 응?
응? 어우, 씨. 뭐야? 왜 낯이 익지?
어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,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여기서 뵙네요. 그날 그렇게 가시고 걱정했거든요.
에? 그날?
어, 괜찮으세요?
<laughs> 저 괜찮아요.
더 드시면 안 될 것 같은데. 저 집이 어디예요? 데려다 드릴게요.
아, 저 더 마실 수 있다는데 왜 자꾸 가라고 해요? 혹시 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요?
아니요, 그런 게 아니라.
아, 아, 저 토할 것 같아요. 등 좀 두드려주세요.
등이요? 아, 네. 아, 세상 좁네요. 연기하신다고는 했는데 이렇게 촬영장에서 바로 만날 줄은 몰랐어요.
아, <laughs> 그러게요. 참 좁네요.
아, 쪽팔려. 어, 연기하는 건 언제 말한 거야? 완전 필름 제대로 끊겼었네.
오늘 잘해봐요, 우리.
네.
네, 사십부터 갈게요.
사신이면 키스신일 텐데. 아, 맞네요. 긴장 안 돼요? 준비할 거 있으면 하세요.
아, 긴장은요 뭐. 그냥 연기고 안 해본 것도 아닌데요 뭐. 아니, 그리고 뭐 준비라고 할 게 있나요?
그럼 저는 준비하러 가볼게요.
네? 아니, 하필 여기서 마주칠 게 뭐냐고. 아, 아, 나 긴장돼 죽겠네. 아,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떡해. 쪽팔려서 눈도 못 마주치겠는데. 아니, 어떻게 키스신을 하라는 거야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
이렇게 눈 맞추고 하면 돼요. 긴장하지 말고.
네, 가볼게요.
나 믿어.
남아있는 너의 온기와 너만의 향기, 함께 있던 그 같은 공간도 난 지우고 있어.
레디, 액션.
All I can do is try. 우리만의 시간 뒤돌려봐도 없어지지는 않아. 따뜻한 그 미소 너무 좋았던 말투 두 눈을 감아봐도 Don't wanna let you go baby. 빗속에 너와 It's so alright. 난 갇혀있어 널 닮은 사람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, yeah, only you. 너만 보여. 널 한번 붙잡아봐 one more last time. 바람이 불어와 모두 버리기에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. 영원히 기다려줄게 my baby. 차가워지는 너의 마음 상처만 남긴 너만 보면 먼저 말하고 싶은 내 goodbye. 길을 잃어 어쩔 수가 없어 그만 하고 싶어도 난 All I can do is try. 우리만의 시간 뒤돌려봐도 없어지지는 않아. 따뜻한 그 미소 너무 좋았던 말투 두 눈을 봐도 Don't wanna let you go, baby. 빗속에 너와 It's alright. 난 갇혀있어 널 달빛처럼 아무리 찾아도 Think about you, yeah, only you. 너만 보여. 바람만 붙잡아봐 one more last time. 바람이 불어와 모두 밝게 아까운 추억들 기억해봐. 영원히 기다려줄게, my baby.